이 중에서 물리적 요인에 해당되는 것 뭔데? 잠함병. 그럼 유기용제는요? 화학적, 납, 화학, 베릴륨 화학, 직업성 압은 따로 또 구분됐었던 건 아실 겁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일 번. 아, 요것도 한번 보고 갈까요? 자, 거기 유인물 보세요. 자, 직업성 환경에 따른 직업병 세 개 중에 답을 써주시면 돼. 고온은? 고온 물리죠. 일 번이죠. 벤젠, 예, 화학적 이 번, 납, 수은, 화학적, 일산화탄소 중독, 화학적, 방사선, 물리적입니다. 먼지, 물리. 맞지? 아, 먼지가 물리인가? 먼지인데? 먼지인데? 먼지를 분진이라고 하잖아. 분진은 뭔데요? 화학적이지? 그치? 원래 분진은 따로 띄워놓기도 하는데 집어넣은 다음 화학으로 들어가셔야 돼. 미생물. 미생물이니까 생물학적인 거겠지. 탄저, 생물학, 항공병, 잠수병, 물리, 난청, 물리. 네, 그렇게 해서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특히 먼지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 상관없이 물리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화학적에서 분진은 화학이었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집어넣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책으로 오셔서 삼십팔 번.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직업환경의 건강장애. 자, 얘는, 아, 그 힌트가 금방 나오네. 중추성 체온 조절의 기능장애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열 자동 조절 장치가 있는데 요게 고장이 난 거죠. 그래서 열도, 어, 땀을 흘리지 못해. 힌트가 다 나왔습니다. 열이 사십일 도에서 사십삼 도까지 올라가. 피부 건조. 답은요? 열사병이죠. 열사병. 이것도 잠깐만 뭐 다 아는 사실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열과 관련된 게 열사병, 열 경련, 그다음에 열 피비, 그다음에 열 쇠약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열이 끝도 없이 올라가는 거는 열사병. 땀이 안 나는 거 역시 열사병. 그리고 이 중에서 제일 무서운 것도 열사병. 치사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걸리는 게 열경련. 그래서 온몸이 땀에 젖어 있다. 이렇게도 표현했고, 그럼 이럴 경우에는 뭐를 주면 돼요? 식염. 네, 어떻게 소금을 좀 주면 되는 거고, 얘는 병원에 가긴 가야 된다. 열을 무조건 삼십구 도까지는 떨어뜨려줘야 된다. 얘기를 했고, 열 피비 피로하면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밑에만 혈액이 모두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열, 혈, 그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서 아이브이 아무거나 달아줘라. 이렇게 표현했고, 또는 진한 커피를 타줘라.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열쇠약은 영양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비타민 비 원 같은 거 챙겨주고 또 휴식, 휴양 제도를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고, 요것도 잠깐만 유인물에 있을 거예요. 이것도 확인하고 갑시다. 유인물에.
유인물에 있는 거 어, 거기서 답을 고르시면 돼. 그 일 번 체온의 급격한 상승으로 얼음물에 담가서 체온을 하강하는 게 중요하다. 뭘까요? 열사병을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말초혈관 운동신경의 조절장애, 심박출량의 부족, 순환부전하면 무조건 열 피비.